사실은 이 휴롬 1세대를 아주 오랫동안 잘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아주 많이 달라져서 새로 나온 신제품이고요. 이거를 다 한 번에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냥 때려서 넣으면 주스가 돼서 너무너무 간편해요. 자를 필요 없이 한 번에 진짜 넣으면 돼요. 뒤에 이렇게 버튼이 있거든요. 누르면 돼요. 여기 지금 주스 포켓에 주스들이 착즙돼서 쫙 나오고 있어요. 쭉쭉 차오르죠? 한 이 정도 소리가 나면 이제 더 이상 내용물이 없다는 얘기거든요. 얘를 끄고 주스 포켓을 열면 딱 아침에 한 잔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설탕을 안 넣었는데도 엄청 달죠?
선생님 너무 초록이어갖고 맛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달아요.
맛있지?
네.
약간 이거 다 챙겨 먹기는 너무 바쁜데 휴롬으로 이렇게 착즙해서 먹으면 진짜 간편하고 맛있어서 자주 잘 챙겨 먹는 것 같아요.